네, 안녕하세요. 도공입니다. 오늘은 장어 방생을 하려고 합니다. 장어. 예, 장어 방생인데 양식 장어를 오늘 방생하려고 합니다. 예. 왜냐하면 자연산 장어를 방생하려고 그랬는데 마땅치가 않아가지고 양식 장어도 괜찮을 것 같아서 양식 장어를 지금 방생하려고 왔습니다. 네.
아니, 그건 그거고 어떤 사이즈로 해드려요?
아, 또 이쁘게 생겼다.
조심해 지금 꽃이가 괜찮하죠?
장어가 색깔이 참 좋네요. 거의 자연산에 가깝네.
어두운 데 있으니까 좀 더.
예. 아이고, 참.
한 마리 정도 더 드렸어요?
네, 감사합니다. 네, 산소 포장을 해가지고 가려고 합니다. 네, 산소 포장을 해가지고 하면 좀 가볍게 방생 장소로 이동도 할 수 있고, 또 가지고 와서 방생해 줄 때도 손으로 안 만지고 편안하게 부드럽게 또 방생해 줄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저렇게 고압 산소로 해가지고 산소 포장을 하면 거의 24시간 정도 가능한가요? 12시간 가능한가요?
시원한 데 놔두면은 24시간 가능해요.
예. 아, 그래요? 예, 선선하고 시원한 곳에 놔두면 24시간까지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근데 통상적으로 우리나라에서 24시간 걸리는 장소는 없죠? 그러니까 편안하게 이렇게 산소 포장을 해가지고 방생하러 다니셔도 무난할 것 같습니다. 네, 방생 현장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심하세요.
네. 네, 이제 장어 차에 실어서 이제 방생할 장소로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장어 방생은 집 앞에 천에 가서 방생을 해주려고 합니다. 네, 오늘은 장어 산 곳은 예전부터 제가 초기부터 장어 방생할 때 샀던 그런 곳입니다. 장어 구이 전문집인데 장어 이제 도소매까지 같이 하시는 분이라 장어가 항상 많이 구비되어 있는 곳이죠. 물론 이제 자연산은 아니고 양식 장어죠. 그래서 이제 거의 한 18년 정도 됐죠. 거기 가서 장어 사가지고 방생한 지가. 그러다 보니까 특별하게 말하지 않아도 좀 저렴하게 주시기도 하고, 또 한두 마리 더 이렇게 주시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참 오래됐습니다. <laughs> 이제 봉동 읍내에서 장어를 사서 저희 이제 법당 앞에 넓은 천, 수초도 잘 발달돼 있고 뻘도 잘 발달돼 있으니까 그곳에 가서 방생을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방생을 할 대상을 싣고 가다 보면 이상하게 저렇게 장애를 일으키는 사람들 있죠. 차가 막는다든가 사람이 막는다든가 그런 식으로 이제 실린 물고기의 업이 중하기도 하고 또 방생한 사람의 업에 의해서 장애가 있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그래봤자 결국은 방생을 하죠. 예. 어우, 멋있죠? 예. 여기다가 제가 막걸리를 이따금씩 주는 장소입니다. 예. 자, 터널을 지나서 벚꽃이 이제 마지막 남은 벚꽃들의 모습입니다. 예.
이제 여러분들 이 <laughs> 도로가 이제 여러분들이 익숙해져 있죠. <laughs> 예, 봉동에서 저희 법당 가는 그 도로죠. 천변 따라서 쭉 망경강 상류 천이 있죠. 천변 따라서 발달된 가로수 잘 심어져서 잘 자라고 있는 벚나무들입니다. 이제 거의 다 떨어졌네요. 거의 다 떨어지고 새싹 잎새가 나오기 시작하긴 했습니다.
좌측 커브에 주의하세요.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허리는 많이 나왔습니다. 예, 허리는 많이 나와가지고 약간 간지럽고 무거운 느낌만 있는 상태입니다. 예, 거의 다 나왔죠. 지금부터 깨병 부리면 효과가 있죠, 이제. 예. 지금부터 딱 깨병 부리면서 복숭아 통조림 얻어 먹으면서 누워있으면 딱이죠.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예. 근데 방생을 해야 되기 때문에 <laughs> 또 나올 수밖에 없었습니다. <laughs> 예, 깨병 부리면서 오늘은 좀 쉬려고 그랬는데, 장어 방생을 하러 나오는 바람에 깨병은 굴렀습니다. <laughs> 예, 어렸을 때 깨병을 좀 제가 좀 많이 부리고는 했었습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학교 가기 싫을 때. 학교 가기 싫을 때. 저 차는 너무 어중간하게 서 있었습니다. 예. 머리는 내밀고 있고 어중간해 서가지고. 저 차가 천천히 간다고 뿔나가지고 지금 열받아갖고 빨리 <laughs> 추월해서 가고 있습니다. <laughs> 미안해요. I'm sorry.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늦게 가서. 봉동하고 저희 법당에서 봉동까지 약 한 5분? 5분 안 걸리고 한 3, 4분. 예. 조금 많이 걸려야 한 5분. 대체적으로 한 2, 3분 걸리죠. 3분 정도, 3, 4분? 예, 그 정도 걸리겠네요. 근데 천천히 가면 한 5분. 일상적인 속도로 다니면 한 4분, 3분.
우측 커브에 주의하세요.
예. 한번 천변 따라서 그렇게 해서 법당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법당 앞에 처이니까 천변 따라서 쭉 가가지고 방생하고 그렇게 법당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좌회전으로 가주시기 바랍니다. 네, 천천히. 아직은 허리가 완쾌가 안 됐으니까 천천히 가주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도 여전히 금말자님께서 운전을 해 주시고 계십니다.
좁은 길 주행에 주의하세요.
네.
여기도 실록이 이제 지금 이렇게 일어나고 이렇게 전체적으로 꽃이 또 핍니다. 여기도 보면은 여러 가지 꽃이 있거든요. 노란 꽃도 있고 이팝나무, 하얀 꽃도 있고, 예, 여러 종류가 있죠. 아, 멋지다. 이 나무들도 다 거름먹은 나무들이죠. 네, 저 앞에 보, 예, 저기가 이제 법당 앞입니다. 네, 저기 가서 방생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아, 좋다. 이쪽 궁금하지요? 네, 옆에 모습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 좋다. 으쭈쭈쭈. 바로 집 앞에가, 예, 방생하기가 아주 좋은 곳이죠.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예, 집 앞에 천변 따라서 쭉 올라가면 보가 있습니다. 보. 예, 그 보에서 물이 내려오는 바로 그 지점이 물이 돌면서 굉장히 좋은 곳이 있습니다. 예, 방생하기가 좋고 그래가지고 거기 가서 좀 해줘 볼까 합니다. 네. 예, 일단 여러분 요 산책길, 예, 저의 산책길입니다. 네. 제가 워낙 착하다고, 예, 나라에서 저의 산책길을 만들어줬습니다. <laughs> 예, 그래서 저만 쓰는 게 아니라 모두가 함께 쓰고 있습니다. 아이고, 저 꽃잔디 한번 보십시오. 예, 꽃잔디. 아이고, 멋집니다. 예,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야, 예, 기가 막히게 멋집니다. 예. 아, 꽃잔디 정말 멋있습니다. 저렇게 꽃잔디 기르려면, 예, 굉장히 손이 많이 가죠. 예. 꽃잔디는 잡초에 굉장히 약하죠. 그래서 잘 관리를 해줘야 저렇게 이쁘게 자랍니다.
아, 예, 벚꽃 여기 아직도 남아있네. 예, 벚꽃이. 네, 차를 저기다 대고 여기 위험하니까 요 밑에 가서, 이쪽 밑에 가서 지금 방생을 해주려고 그러거든요. 차를 저기 안전한 곳에 대고 조금 걸어오면 되니까 안전한 곳에 댑시다.
우측 커브에 주의하세요.
네. 여기가 좀 주차하기가 무난합니다. 네. 됐습니다. 아이고. 이제부터는 금보살님이 들고 갑니다. 예. 저는 이제 본연의 업무에 충실하고 있습니다. 예. 촬영 감독하고 있습니다. 이쪽에다 해요, 이쪽에다가. 네.
여기서 해주면 돼요. 네, 거기서.
나무 보문 시연월요 제자 대비
나간다, 나간다, 나간다. 잘 가시게 천수를 누리시고 다음 생에는 부처님법 만나세. 나간다, 나간다. 오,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잘 가시고. 옳지, 옳지, 옳지. 자, 나갑시다, 나갑시다. 자유를 향해서 갑시다.
관세음보살
자유를 향해서 갑시다. 자유를 알았습니다.
관세음보살
자유를 알았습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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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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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laughs>
그게 아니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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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저쪽으로 저쪽 넓은 데 보면 겁나 빠르네, 안에도.
오이고, 예.
숨는 것도 잘 숨네.
잘 갑니다. 숨기도 잘합니다. 예. 여기서 숨는 녀석도 있습니다.
나오시오.
나오시오. 자유를 향해서 가시오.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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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예.
아이고, 하나씩 잘 나오는 게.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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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어이구, 잘 간다. 예. 어이구, 잘 간다. 여기는 바로 옆에로. 예. 바보. <laughs> 나오시오.
나오면서 그냥 들어가는구만.
나오시오.
양말이 야만 바보구만.
나오시오, 나오시오, 나오시오.
안에서 어떻게 찾아보려고 자꾸 있어. 나오시오. 나와야 한다는 게 거길.
나오시오. 나오란게요.
나와보란게. <laughs> 어찌 안 나오고 그런다? 어찌 안 나오고 그러?
나오시오, 나오시오, 나오시오.
놀래는 것 봐.
우고 참. 꼬랑지 보인다. 꼬랑지 보인다. 얼레리 꼴레리 꼬랑지도 보이고 머리도 보이네.
자, 여기는 그냥 얌전히 지금 쉬고 있고, 저기는 머리가 보이죠?
관세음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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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음장지는 아론우케사바 우마루무케사바 우무케사바 부족신통여 광수지방천 일상세공토 무찰
네, 머리도 보이고 꼬리도 보이고. <laughs> 여기. 이 녀석은 예, 잘 가고 있습니다. 가거라, 가서 자유를 누리거라. 천수를 누리고 다음 생에는 부처님법 만납시다. 야, 여기는 지금 어디 보자. 자, 아, 자식.
원멸사생육도법계유정다급생내제역장악음 참매계수리 원죄제장
가시오.
가시요.
실소제 세세상해보살
나는 빠꾸도 잘해요. 빠꾸도 잘해.
예, 잘하네.
예. 빠꾸도 엄청 잘해요.
원멸사생육도법계유정다급 생내제역장 아금 참회계수래 원죄제장 실소제 세세상해보살.
네, 지금 저기 한 마리만 빼놓고 전부 얼추 다, 네, 잘 갔습니다. 자, 지금 자, 거룩하신 부처님 전 기을심 청하오니 대자 대비 관음보살 독양강하옵시어 이 불쌍한 중생들을 보살펴 주옵소서. 지금 허공 육지 수생 중생들이 잡히어서 죽게 된 걸 저희들이 자비행을 닦으면서 방생하여 놓아주니 아무쪼록 천수 누린 다음에는 불법 만나 극락왕생 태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무아미타불관세음보살, 나무아미타불관세음보살, 나무아미타불관세음보살. 네, 오늘 이렇게 일상방생 나와서 장어방생을 했습니다. 예, 같이 동참하신 분도 계시는데, 예, 김명심님하고 우리 김정은님이 동참을 해주셨습니다. 예, 김정은님 같은 경우는 어머니 생신, 예, 해양방생 그렇게 참여를 하셔서, 예, 어머니 생신 축하드리고 항상 건강하시고, 예, 항상 좋은 일 있도록 그렇게 축원드립니다.